안녕하세요. 연우이터의 연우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4탄! 와! 일단 4탄이거든요. 한때 했던 게 이잖아요. 이제 여기 아니었나? 여기였나? 아, 여기였구나. 일단은 이렇게 합니다. 불사의 토템 꺼내. 이것도 꺼내. 지금 궁금한 게 생겼어요. 아, 잠깐만, 다더니 어떡해. 폭죽 꺼내고 주말에 딱 끼고 가자! 와야! 어? 잠깐만! 이거 건너기가 안 돼 있어요. 뭐죠? 그때처럼 다시 해야 되는 건가? 오케이! 한 번에 되기. 아, 저긴가? 어디 가야 되지? 아, 여기! 저거 안다! 오케이! 뭐야, 이거? 응? 아, 활! 쏴봐. 쏴봐. 오! 오! 이거 꽤 재밌는데? 뿅! 와우. 뭐야, 이거? 뭐지? 오, 카트다. 간다! 오! 저기 밑에 더 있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부셔, 부셔. 2탄이전, 아니, 지금 4탄이네. 언제 4탄까지 왔냐? 뭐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보트? 아, 보트 이거 잘 못하는데. 이거 많이 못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이거 안 돼요. 지금 보트 잘 못해가지고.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어이, 잠깐만. 이거 내려서 가겠습니다. 아니, 이게 왜 안 되냐면은 핸드폰은 이거 조정이 너무 어려워요. 그냥 걸어서 가죠. 이게 제일 빠른 것 같은데. 일단 이거 넣고 이거 방패 껴. 다시 이렇게. 뭐야, 이거 어떡해.
찍기! 아, 진짜. 아, 이거 어떡해! 아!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거든요? 잠깐만요. 일단은, 뭐야, 이거. 일단은, 다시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일단. 건날개를 잠깐 빼고, 아, 이거 빼야지. 왜 끼지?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요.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아이, 잠깐만. 다시 올라가. 다시, 다시. 다시 올라가. 아주 좋은 생각이 났거든요. 이렇게. 이거 내가 만들었지만 좀 페이크를 많이 썼군. 따 해주고, 일단 해서 이거 착용하고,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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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오! 오, 이거 죽었어. 이게 찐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찐길이거든요. 아, 잠깐만. 아, 여기서 정해야 되는데, 아니, 잠깐만, 여기구나. 둘 중 하나를 고르시오. 난 이거야! 어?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건 뭔데? 아, 여기가 스폰 포인트였어! 오! 오! 이야, 일단은 이거 숙여서 이렇게 해가지고 탈출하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 일단 캐서 이 정도 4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 마크 초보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몇 개는 알아요. 일단은 여기다 작업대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 해서 이제 나무곡괭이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이거 상자.
상자 뭐야, 상자. 어? 아, 이거 그 만든 거거든요? 이거는 뭐냐면은 그 도훈이 형이랑 같이 만든 건데, 만약에 도훈이 형이랑 같이 있으면은 이 마검 탈출맵 그 잉여맨 유튜브에서 봤죠? 어? 아니, 여기 투명 블럭으로 막혀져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아니었어! 어차피 인벤 무대 있죠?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나 떨어졌다고 엄청 좋아했을 거야, 100%. <laughs> 엄청 신나했을 거야. 잠깐만. 철곡갱이 못 만드나? 나 철. 철 만들 수 있는데? 아닌가? 이거 해서. 아, 못 만드는 거구나. 못 만드네. 만들 수 있는데? 만들어버려. <laughs> 철골렘 잡아가지고 나온 걸로 만들어도 되지 않나? 이거 버려, 이거. 아니, 왜 만들었지? 일단은 화로 만들었잖아. 아닌가? 화로 만들었었지 않나? 그럼 화로를 만들고, 너가 뭐야? 아이, 내 화로. 아싸? 아니, 철곡갱이가 벌써? 일단은 다이아몬드 시작하자마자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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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되잖아. 에헤. 냠. 이것도 캐볼까? 어? 모르다. 뭐지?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이건 뭐야? 여기 안에 뭐 있나, 그러면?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러면 여기 중에 한 개가 뭐 인챈트가 숨겨져 있다는 건가? 아닌가? 그건 내가 실수한 건가? 일단 이거 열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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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날카로움이요? 이 필요 없는데? 이 날카로움 돼 있는데. 어, 진짜! 이거 섬세한 손길인 줄 알았네. 그럼 이거 버려, 일단. 버리고요. 아, 나무 캐야 돼. 근데 여기도 왜 없어?
아, 뭐야, 두 개만 있으면 되구나. 이거 다이아몬드. 이거 착용해야 돼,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착용해야 돼, 이거 착용. 아니, 뭐 좀 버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아니, 뭐 좀 버려야 돼. 아, 여긴 아니야. 아, 여기서 있는 걸 알 수 있네. 아, 뭐야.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아니, 잠깐만요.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거 뭐야, 흑요석 왜 있어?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이것도 버리고, 이것도 버려. 이것도 버려. 이거 왜 있어? 문이 왜 있어? 물량돈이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제 숙여서 이렇게 해볼까요? 아, 잠깐만. 아니, 아닙니다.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아니, 다이아몬드 세트를 만드는 거야. 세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도 상자 있지 않을까? 역시 있죠? 열어보겠습니다. 오? 이거 내 것보다 훨씬 좋은 건데? 오! 아, 이거 뭐야? 너다. 오! 일단은 냠냠냠냠. 여기로 나가. 오! 그래서 이거 한 개 하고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됐다. 풀세트. 이제 캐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캐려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아, 이거 스킵해야겠다. 여기까지 왔거든요? 뭐야 이거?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죽어란 말이야 지금 나보고? 떨어지는 건가? 오! 오! 투명 블록이 안 막혀져 있어. 떨어져라. 응? 뭐야 이거? 아, 거기구나. 놀이터. 여기는 도훈이 형이 만든 거거든요? 하. 일단 타고 올라가, 타고 올라가. 다이빙! 빠우! 와우! 이거는 그냥 뭐 이런 거, 그냥 뭐 이런 거거든요? 여기는 뭐 제가 만든 거거든요, 여기는. 여기 좀 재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올라가지는데? 아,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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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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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이렇게. 아, 투명 블록이 돼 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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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점프 못하나? 이게 왜 안 되지? 이번에도 안 되면은 나 점프맵 초보. <laughs> 어, 됐다. 어, 잠깐만. 나 점프맵 초보야? 초보는 아닌데. 초보는 이런 것도 못하지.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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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띠리리리리. 아니, 근데 방금 왜 사다리로 떨어지냐? 이거 왜 이리 길어? 왜 이리 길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왜 이리 길어? 아, 여기 다이빙 샷! 와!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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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게? 뭐야 이거? 아, 카트! 내가 만들었지만 아주 잘 만들었거든. 자, 이렇게 해서 간다 삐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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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또 타야 돼? 오, 야야야야, 카트! 오, 멋진데? 아니, 근데 카트. Wow, wow. 뭐야, 이거? 응? 톡? 톡? 아이, 진짜. Wow! THE 팀 3탄 만드는 중 3탄을 기다려주세요. 깼다! 3포인트. 어. 깼다! 깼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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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제 깼거든요? Wow, wow. 이걸 깨다니. 아, 이거 완전 힘들었어. 솔직히. 이거 완전 힘들만 했어. 그렇다면 안녕. 3탄에서 만나도록 하죠. 아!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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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아직 끝나면 안 돼. 저게 2탄이고 그건 저게 1탄이었다는 말이야? 아니, 그러면은 잠깐만. 이 3탄.
3탄 완전 쉽게 할 거야. 이거 뭐 깨는데 얼마나 힘들었다고. 마지막은 사요나라 해야지. 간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바로 사요나라는 쇼츠에서 만납시다. 사요나라. 오, 잠깐만 떨어졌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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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요나라 맞잖아. 응? 사요나라인데요? 뭐지? 그럼 저는 게임 모드에서 다시 올라갑니다. 와우! 사요나라는 진정한 사요나라는 바로 쇼츠에서 봅시다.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한참 멀었어. 아, 그러면 안녕. 오, 잠깐만, 잠깐.